자, 드디어 <laughs> 네, 마지막, 예, 헬발록, 예, 열어주겠습니다. 열어주고요. 야, 드디어, 예, 발록의 화용구가 이제 31장입니다. 31장. 이게 지금 0부터 해가지고 발록의 화용구, 예, 지금 15렙까지 또 키워야 되죠. 15렙까지 키웠고, <laughs> 이걸 또 키워서 또 발록을 31번 잡아야 되죠. 31번. 예, 31번 잡아야 되고, 이것만 잡는데도 이거, 한 달을 4주라고 하면은, 예, 8개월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8개월. 야, 이 진짜 긴 작업인데 드디어, 예, 완성을 하네요. 부계정도 지금, 얘들도 돌려놨기 때문에 한 30개 정도 다들 가지고 있어가지고 얘들도 동시에 제작 가능할 것 같고요. 예. 야, 진짜 이거까지 이거 한 개 만드는 시간이, 혈맹 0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생각해보시면 <laughs> 거의, 야, 1년은 훨씬 넘었을 것 같고, 맞죠? 15렙까지 키우는데도 시간 많이 걸렸고, 예. 야, 이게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은 지금 이미 다 만드셨을 건데, 이제서야, 저는 만들게 됩니다. 예. 만들면은 이제 리덕이 2가 붙죠. 가지고만 있어도, 예. 보유만 했어도 리덕이 2가 붙습니다. 예. 아, 14까지네요. 14. 14레벨, 14렙까지. 예. 14렙 돼야지 이제 헬발록이죠. 예, 14렙. 거의 한 2년 가까이 걸렸지 않을까요? 이것만 다 하는데 8개월 걸렸고, 14렙까지 또 오는데도 맞죠? 거의 뭐 정말 오래 걸렸을 거고, 긴 시간이었네요 진짜. 예. 자, 가고요. 미리 만들어 놓겠습니다. 오케이. 준비는 다 됐네요 이제. 준비 다 됐죠, 이제. <laughs> 준비 다 됐고, 예. 이 끝나면은 그러면 앞으로는 이거 만들면 되겠네요, 맞죠? 이 끝나면은 발록이 전력부 상자 여기서 뭐 나오나요? 영비까지 나오고 전비, 야, 변신 갈로 대부분 아데나겠지. 예. 끝나면 다음부터는 저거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16개로. 예. 빨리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가오도 보니까 제작이 계정당으로밖에 제작 안 되고, 맞죠? 창고 이동도 안 되고, 예, 창고 이동도 안 되고, 그러니까 하시는 캐릭에 이제 무조건, 본 캐릭에 받아주셔야 되죠, 맞죠? 본 캐릭에 무조건. 서버 통합 계정당 한 개밖에 제작 안 되기 때문에, 한 캐릭만 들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캐릭터 다 본캐들이죠. 지금 다 본캐들로. 드디어. 야, 진짜 오래 걸리는구나 이거. 아, 진짜 노가다 게임이긴 하다 진짜. 예. 리덕 <laughs> PVE 리덕 2 올리는데 진짜 와. 뭐 이걸 보고 한 건 아니지만 솔직히 하다가 이게 된 거지만 <laughs> PVE 리덕 2 올리는데 와 거의 뭐 1년 반 이상은 걸린 것 같은데 지금. 예. 대단한 게임입니다 진짜. 여기서 진짜 전설한 게 나아라. 오늘 기분도 좋은데. 악몽의 장군. <laughs> 악몽의 장군. 악몽의 장군 나오죠 여기서. 자, 빠르게. 자, 잡았고요. 역시 없네요. 예, 역시 없고. 예, 희귀도 한 개 안 떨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 완력의 목걸이 나왔다. 완력의 목걸이 필요하십니까 이거? 완력의 목걸이 비각이 나왔는데 이거 드십시오 이거. 완력의 목걸이 비각이 요거 드시고요. 아, 팔아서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거 그냥 하셔도 되는데. 자, 그러면은 제작하겠습니다. 완력의 목걸이 한 개 먹었네요. 마지막 선물이네요 이게. 자, 마지막. 야, 드디어 제작을 합니다. 야, 발록의 화염구, 발록의 가오 32주 돌려서 드디어 제작을 하네요. 예. 아, 힘들었다 진짜. <laughs> 야, 이거 한 개 만드는데 이렇게 시간 많이 걸린다니. 재질은 용비닐이고 소모가 눌렀을 때는 또 PVP 리덕션도 올라가네요. 감사합니다. 예, 아, 드디어 예, 완성했습니다. 예, 끝. 감사합니다. 덕분에 네, 완성했네요 진짜. 각성발로 가오도 만들어요. 이거 제작도 가능한가? 그것도 있나요? 그렇지. 이거는 또 옵션이 뭔가요 이거? 와, PV 리덕 4네? 각성구 이건 없는가? 실패 확률 존재하는데 이거? 어? 이거는, 야, 이건 없잖아.
발로 각성군 이거 어디서 오는 거야 이거? 얘 보스모밖에 없나요 이거? 자, 이게 10% 확률인데 이거 혹시 이거 날아가는 건 아니겠죠? 이거 날아가는 건 아니겠지? 이거 날아가겠지? 야, PV 리덕 4네. 야, 이거 <laughs> 발록의 각성구? 파나 저거? 팔진 않는 것 같은데. 야, 저건 힘들겠다. 저건 없네요, 맞죠? 그래서 판매되는 것 같지 않은데. 저거 없는가 보네. 아유, 감사합니다. 드디어 완성했네요.